플라토리움, 팽, 팽.
별개는 알아서 써주시고요. 신속은 치유들이 말씀드릴 거예요. 써달라고.
예.
하이랭. 검검검 혹시치. 1번 검성, 2, 3번 치유.
와, 조합 뒤진다.
테털님은 뭐, 치유하면 몰라 그럴까?
이거 초반 결계 받아야 돼요, 형.
같이 점사, 같이 점사, 형.
네.
전에도 수주 탔네요.
치유 2명 빼고 다 뛰었거든.
치유 2명 2, 3번이에요?
아, 치유 안 잡히지.
한번 잡고 올게요.
좁은 데서 싸우지 마요.
치유 하나 잡았어요, 형.
오늘,
배타게.
아, 씨발. 설마 죽는 거 아니야?
네 명이서 똑같네.
다 찍었어요?
한 명 못 좋아, 치유하네. 테털 형은 1번 처음 점사 가기 전에요.
네.
2, 3번 타격세 한번 날려주고 충에 빠지면 말씀 좀 해주세요.
간다, 5번 가자, 5번. 5번 죽이자.
5번 녹일게. 바로 간다.
나 거리를 애매하게 했어.
5번 빠졌어요.
그냥 빠졌어요.
1번 가, 그냥. 1번 가.
올려요.
돌진 올렸어. 보자.
정문.
결계 주세요.
차단 올렸어요.
네.
면제.
1번이 낮춘다.
1번 가.
치유 다 지울게요.
1번 계속 가.
폭주 걸었어요.
네. 1번 너네가 죽여줘야 돼. 진막이어갖고. 계속 1번 가자. 빙글빙글 돌게, 딜
떴어.
아, 다 날렸는데.
못하게. 오케이. 1번 간결.
와.
오케이.
이제 죽었다.
나 마비.
나 죽겠다.
신속 써요.
네, 신속 주세요, 그냥.
스킬발 안 할게.
와.
아, 근데 잠깐만.
1번 계속 괴롭히고 있거든.
걸어 나갈게.
1번 계속 가면 돼, 그냥. 태훈이 똥물 지나서 언덕 위로 올라가봐.
오케이.
테털님은 2, 3번 하나 물어줘. 치유 둘 중에 하나.
죽는다.
예.
우리 치유 점사야.
와.
태훈이도 그냥 집에서 나와버려.
킬벌 있어요.
와, 그,
성격이 죽었고. 1번 개딸.
나 스킬 좋았어.
이건 죽일게. 1번 죽었다.
바로 2번 가.
2번.
2번 충에 깜빡이네. 테털형 3번.
이번 중에, 예.
2번 죽였고, 바로 3번 가.
죽었고, 치징이었나 보다. 오케이.
3번 중에 뺐어요.
3번 고.
3번 충에 빠졌어.
해봐.
계속 3번 가.
오케이. 스턴 넣을게. 스턴 들어갔고.
2번 자부, 2번 자부. 2번 보여?
2번 고.
2번 격파. 2번 다이.
3번 고.
나 위로 올라갈게.
바로 3번 가.
나 신경 쓰지 마.
오케이.
1번 자부, 1번으로 바꿔. 1번 한 대만 쳐줘.
커버 계속 3번 물게요.
오케이.
네, 3번 계속 가요. 1번 죽였고.
3번,
4번.
3번 다이. 바로 4번 가.
아, 나 지금.
괜찮아. 네, 2명 죽여갖고.
걸어 나와.
충이 없다.
걸어 나올게.
가봐.
걸어 안 돼? 그냥
죽였고. 2번
2번
벌 넣어.
자부, 2번 자부.
잡았어요.
2번 죽였어. 바로 5번 가.
5번 좀 끊어주실래요?
어.
스턴 넣게. 6번 고.
여기 앞에 못 잡아. 걔 쫓아가지 마.
오케이. 아, 몸만 잡아요, 그럼.
근데 저게 몹이 애드가 나버려갖고.
소부보다 나아서 위에서 딜하는 게 낫지?
어, 어.
정비할게요. 저희 빠지세요.
우리가 버틸게.
쟤들 버프 받고 나오니까.
와, 처음에 근데 나 다 꼽았는데, 씨발.
처음에 안 죽어.
나도 다 쓴 건데, 그거 DP까지 싹 썼는데.
해탈님, 그 신속이나 오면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이거 빨리 나갈게요. 갇히지 말고. 불사 누구 있어, 지요?
나,
15분에 오는 사람.
저요. 둘 다 돼요.
신속 2분 50초요.
내가 위에 볼게, 그럼. 둘 다 내려가, 그럼. 내가 위에 볼게.
둘 다 내려봐.
둘 다 내려가서, <clears throat> 따. 도착해고.
아, 근데 치유 한 명은 위에 있는 게 난데.
내가 위에 있을게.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챙기기만 하면 되잖아요. 밀려도 되잖아.
응.
그래.
꼭 다 신경 쓰지 말자. 나 수폭도 있으니까 내가 위에 뿌려주든가.
응.
해탈형도 밑으로 내려오세요. 태훈이 여기서 애들 안 나오고 깔 수 있지?
응, 여기 그냥 도서 되잖아.
아,
그래, 상자 클릭할 것 같아, 쟤네들. 수박 안 볼 것 같은데? 태훈이가 깔 거지?
내려.
내가 깔 거야.
위에 거.
둘 다 내려가, 지우.
고치 시소 돌려주시고 내려갈 준비할게요.
아, 타탈님 자세가 존나 멋있는데.
이거 찍어야 되죠? 오른쪽, 왼쪽.
아, 내가 오른쪽 볼게. 내려와.
가요. 나만 위에.
환경이 쪽인가? 환경이 쪽 3번.
치유 다 지울게. 치유 다 지웠어.
방어다.
아,
1번 갈까?
오케이, 까고 있어.
죄송해요.
오케이.
1번 가자.
있었어요.
1번 가, 그냥 1번 가.
제발, 마비클릭
1번 죽는다.
1번 됐다. 오케이. 바로 2번 가.
오케이.
해탈형 3번.
예.
쾌강.
호부주. 끝났어요.
예, 3번 계속 가요. 다 같이 3번. 충이 없죠?
3번 계속.
당연히 없지.
예.
오케이. 3번 다이. 바로 4, 5번 가.
나 위로 뛸게, 위로 뛸게. 나 보지 마.
4번 고.
얘네 부표 없으면 이렇게 죽어.
한번 일어났어요?
4번 고.
아, 4번 가고 있어. 소부 들어갔다고?
3번도 일어났어요.
3번 봐. 3번 먼저. 3번 뛰었어. 바로 4번 가. 4번 딸. 바로 6번 가, 그냥.
오케이.
쫓아가지 말고.
6번 고. 5번 묶어놓긴 했는데.
아, 이거 그냥 몸만 몹 잡지 마, 그냥. 쟤네 잡으면서 힘 빼고 오라고 잡지 마.
잠시만요.
홀드 점수 못 내, 이거. 우리 집 것만 잡을게.
오키도키.
폭을 뺏겼다, 근데.
그냥 빵 먹어.
다음에 싸울 때 그냥 철벽 받고 들어가면 포기 한 방에 안 죽지 않나?
아,
별개나?
차단 쿨 왔고요. 신속 24초. 신속도 오겠네요, 이번 균일 때.
네.
네, 저희도 안쪽으로 올게요.
그러면 무조건 선 차단 받고 가요. 폭에 죽지 않으니까.
네.
그래서 구강 새로 올릴게요.
음,
쟤네 오면 돌까 싸울까? 스킬 빼고 싸울까? 아니면 돌래?
저희 스킬 아끼고 하면 스킬 뺄까요, 그럼?
아, 근데
아니면
쟤네가 스킬이 아직 안 와.
좀, 지금 시간은 좀 위험할 것 같은데, 빼고 하기에는.
계속 싸울까, 그냥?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쟤네가 스킬이 없어, 지금. 다 써가지고.
쟤네가 저기 있으면 우리가 들어가면 안 되잖아.
음,
쟤네 풀 받으면
몇 분쯤에 싸워야 딱 그 내리고가 연계가 될까?
쟤네 온다.
오케이.
일단 떨어지세요. 내가 애가 어글 끌게.
안 오는구나.
굳이 반대로 뛰고.
나 위에 있을게, 형.
오케이. 5번 녹여, 5번 녹여. 아, 5번 진막이다. 못 녹여.
1번 go, 1번 go.
1번 가. 그냥 얘네 차단 올렸어요.
차단 갈게요.
네, 저희도 주세요.
예, 올렸어요.
해강
1번 충에 빠졌다.
오른쪽에서.
1번 균 없고.
신속 말해주실 거예요.
1번 개딸. 바로 2번 가.
오케이.
새터령 3번.
이번 중에 빼놨어요.
네, 봤어요. 바로 경로 폭발 꼽을게. 단억백. 2번 간다. 한 대만 쳐줘. 또 바로 경로.
쳤어?
격파.
<clears throat> 아, 뭐야.
계속 1번 잡어. 1번 봐. 1번 봐. 1번 봐.
나 죽었어.
태원이 죽었고. 오케이. 계속 1번 볼게.
뛰어나올 거지.
형, 수박 까줄게.
1번 가.
뛰어나올게. <clears throat> 뛰어나올게.
1번 간다.
1번 go. 1번 죽었고, 2번.
나 다시 위로 올라간다.
바로 2번 가.
저 다시 바로 3번 갈게요.
아, 죽겠다, 근데.
네.
잠깐만.
어, 어,
걸어 나올게, 걸어 나와.
계속 2번 가, 우리는. 1번 잡어.
1번 잡어, 1번 잡어.
1번 잡어. 1번 생각했다. 죽여야 되는데.
살려. 나도 위에서 때릴게.
저희도 쳐요.
네. 계속 1번 가.
1번 가요, 계속.
신속 갈게요, 신속.
네, 신속 주세요. 부지가 지금 없는 상태라.
예. 아, 리나님 죽을 것 같아갖고, 방금.
네네네.
해강.
계속 1번 가. 이거 어쩔 수 없어. 생자 때는 잘 안 죽긴 한다. 계속 1번 딸.
형, 치유 둘 다 다 줄게.
오케이. 테설님 치지 마, 치유.
1번, 1번, 예.
1번 가, 계속.
오케이, 1번 고. 나 내려갈게. <clears throat>
1번 간다. 바로 2번 가. 테설형 3번.
예.
2번 딸. 이거 한 명 내리러 가봐.
3번 고.
치유 빨리. 치유 한 명 달려.
3번 충에 빼놨어요.
저도 가요.
아니, 근데 나 죽는데요?
3번 고.
아, 신속 쓸게, 그냥.
3번 다이. 바로 4, 5번 가.
호법에 갈게요.
네, 2번 자부, 2번 자부.
아, 갔네.
나 분파.
뛰어나와.
나도 DP.
2번 다이. 바로 1번.
4번 고.
오케이, 4번 가.
내렸어요?
우리, 오케이, 가. 치유만 쳐.
아니야, 이거 나 소부 땡겨, 소부 땡겨.
오케이.
3번 가, 3번 가, 3번 가.
나 분파.
2번도 일어났다.
3번 뛰었고. 그럼 2번만 쳐가.
죽었다.
우리 다 죽었다. 아, 문 내려가고 하지 말 걸 그랬나?
아, 뛰어나올게.
나 위에 올라가서, 아, 뭐야, 나 폭탄.
아, 통복.
아이템 부활할게요.
아니요, 위에서 소부.
응.
소부, 소부.
아,
소부 중이야, 소부 중이야.
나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니, 안 들어왔어요?
정비 좀 하고.
계속 1번 가.
아, 나 갔다.
아, 우리,
나 올라와, 나 소부해줄게. 어디서 저기.
1번 올라오는 거 보여요?
응, 보여. 근데 이거 우리
혼자 스킬 부활 있는데.
아, 죽었다.
죽을 것 같거든? 이거 빨리 정비하고 나와야 돼. 아, 문 내려가지 말라 그럴걸.
근데 이거, 프락스인데.
어, 내가
프랑스 한번 잘라,
자부하죠.
없는데?
자부할게. 자부했어. 다 소부 들어왔어?
나도.
얘네 쿠락스디라고. 1번부터 가, 그냥.
애들 잘라야 돼, 이거.
어, 1번부터 가. 우리 쿠락스리도 다 와봐. 풍 받게.
예, 풍 쓸게요.
네.
폭탄.
오케이. 폭 내가 먹고.
형, 폭 빨리 먹고 빨리 치우한테 하나 써.
어.
2번한테 써. 내가 3번한테 폭 협박 쓸게.
오케이. 2번 쏠게. 2번 썼어.
썼어?
근데 안 죽었어.
2번 줄게, 그럼.
어, 2번 죽여줘. 2번 창가 들어가 있다. 2번 죽였고.
오케이.
얘네 치우 지금 다 그거야.
오케이. 1번 가, 1번 가.
2번 내가 볼게.
어, 2번 태훈이만 보고. 1번 죽는다. 바로 4번 가.
3번 재워놓게 또.
3번 그거야. 오케이. 2번 자부, 2번 자부 태훈아 죽여줘.
어, 보고 있어.
오케이, 죽였고.
봤어.
3번 죽여, 그냥. 바로 4번.
6번, 6번, 6번 부활.
6번이 부활한다고?
2번 부활. 2번 잡아.
2번 봐, 그러면. 죽였고. 6번 갈게, 나는.
3번 딸피.
아, 3, 4번 봐줘. 쿠락스가 딸피여갖고, 지금. 죽였고. 1번. 아, 2, 3번이 살아있는, 2번 잡고, 2, 3번 다 잡으네.
2번 가고 있어. 아, 1번 가고 있어.
아.
2번 고.
2번 죽였고. 3번 가.
3번 고.
내 쿠락스가 딸피야.
3번 충 없어요.
형, 5번 잡아야 돼.
5번 고.
어, 5번 가고 있어.
5번 잡아야 돼, 5번.
이거 빨리 리셋시켜. 4번 죽이고.
4번 고.
잡아.
국뽕 맞지 마. 설정해주고 맞지 마, 씨.
4번 죽이고. 이거
리셋 시켜.
괜찮아, 일로 와.
얘네 입구 막을게. 빨리 얘네 입구라. 갱나나 가고, 입구야. 나봐, 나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디요?
나봐, 나봐. 하트 봐. 나머지 갱나나 말고는.
여기, 여기.
입구 나오는 거 막을게. 6번 가.
6번 고.
죽였고. 또 구지야 나오는 거 박어.
오케이, 1번 고. 1번 고.
빠지는 중, 플러스 빠지는 중.
어. 2번 가.
2번 고.
코닥, 리셋, 리셋, 리셋.
야, 리셋, 리셋.
오케이, 잡아.
야, 쿠락스 딜해, 그냥.
나이스.
오케이.
오,